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112페이지 스터디 암기장, 기출판례 10회차 스터디 암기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사법이 이제 개정이 됐었는데요, 최근에. 그래서 개정된 내용 중에서 특히 이제 의뢰인의 그 불공정 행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탁감 같은 거 하면서 그 감정평가액을 유도 요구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제 일벌백계 하겠다. 그래서 감정평가사법에 이러한 위반 행위를 하게 되면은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의 벌금에 처하도록. 근데 이제 이걸로 처벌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아직. <laughs> 유명무실한데 실제로 막 그 가격을 요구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윤리 시험에서도, 그러니까 우리 감정평가 이론, 여러분이 합격을 하면은 2차 시험 이제 합격한 다음에 종합 시험을 보는데 거기 이제 감정평가 윤리 시험을 봅니다. 그러면은 이 4조, 감정평가사법 4조에 있는 공정한 감정평가의 책무가 있어요. 감정평가사는 공공성을 지닌 가치평가 전문직으로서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그 직무를 수행해야 된다. 그렇죠? 그 다음에 감정평가서 표본조사 8조에 있고, 우리가 이제 타당성 조사, 그 다음에 그를 통한 표본조사, 그게 이제 8조에 시행령 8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 이력을 공개하도록 하는 39조에, 이거 이제 업무정지 같은 거 하게 되면 이거를 홈페이지나 관보에 고시하도록 하는 내용이 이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 실무 제정 결과는 뭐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자문서 발급 허용. 그래서 종전에는 이제 종이로 해가지고 각 평가법별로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 창고에다가 그 평가서를 보관하는 게 좀 문제였는데, 이 이동식 저장장치, 우리가 PDF로 해가지고 이동식 저장장치를 통해서 전자적 기록 매체에 따라 수록 보존하고 이를 발급하도록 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다. 이렇게 그런 내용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 질서 확립. 그래서 우리가 one strike out제, 우리 금고 이상 2회 아웃이었는데 지금 한번 하면은 바로 자격 취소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낡은 규제 이런 것들 좀 많이 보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113페이지에 있는 스터디 암기장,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요 우리가 이 신청에서 이제 이 신청에 따른 직권 취소인 경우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취소 재결로 소를 제기하는 경우, 그 다음에 36회 3번 문제 나왔던 변경 명령 재결로 한 경우, 그래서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신청을 거쳐서 제소기간, 그렇죠? 그 다음에 일부 취소 재결을 통해서 재결을 나온 상태에서 제소기간, 그렇죠? 그 다음에 변경 명령 재결에 따라서 제소기간과 그 다음에 소의 대상, 소송의 대상.
요 포인트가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요게 이제 36회 시험에서 출제가 됐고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종전에 그 출제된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의신청 관련돼서 그 제소기간 관련돼서 36회 2번 문제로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의신청 관련돼서는 요게 지금 판례가 2008도 19987 요 판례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그 행정기본법 36조 제4항에 따라서, 그쵸? 요 이의신청에 대해서 기각한 경우하고 그 다음에 변경된 처분을 한 경우, 그쵸? 요거에 대해서는, 자, 요 제소기간은 이의신청 결과 통지서를, 그쵸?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한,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소외 대상은 기각된 경우는 원처분을 소외 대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변경된 경우는 변경된 처분을, 그쵸? 변경된 처분을 소외 대상으로 한다. 이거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거고요. 그 다음에 행정소송법, 올해 2번 문제에 나왔던 건데요. 20조에서 자, 행정심판을 제기한 거죠. 행정심판을 제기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케이스에서는 행소를 제기하는 거, 그렇죠? 자, 이런 경우는 언제 행정심판 재결서 정본을, 그렇죠? 정본을 어떻게 돼요? 받은 날로부터 90일 내에 소를 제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판례죠. 요 판례 2008-1987 이 신청을 거쳐서, 자, 이 신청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행정심판을 다시 거쳐서, 행정심판을 거쳐 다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우리 그 이번에 시험에서는 요 두 가지 케이스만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고요. 요 세 번째 케이스는 언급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지는 않지만 2008-1987 통해서 이의신청 거쳐서 행정심판 거쳐 다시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요거 마찬가지 행심의 재결서 정본을, 그쵸? 정본을 송달 받은 날로부터, 그쵸? 받은 날로부터 어떻게 돼요? 90일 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그쵸? 요 케이스 잘 숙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13페이지에서 그 우리가 과징금에 대한 부분은 우리 변형된 과징금이다. 그래서 경제적 이득을 박탈하는 것이 우리가 기본적인 과징금인데, 우리 시험에 있는 과징금은 변형된 과징금으로서 업무정지의 가름에서 돈 내고 업무를 계속 수행하는 거죠. 그래서 변형된 과징금이다. 급부하명이면서 재량행위고요. 그래서 처분을 이제 직권으로 변경하죠. 당사자에게 유리하게 변경된 경우. 그래서 이게 학설이 병존설, 그쵸? 흡수설, 역흡수설 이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자, 이런 경우 이제 판례는 당초 이렇게 114페이지 상단에 판례 보시면 판례는 감액 처분을 항고소송의 대상으로 할 수는 없고 감액 처분으로 취소되지 않고 남은 부분을 항고소송의 대상으로 할 수 있을 뿐이며 제소기간 준수 여부도 당초 처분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변경된 원처분을 소외 대상으로 한다. 그렇죠? 일종의 이제 흡수설, 그쵸? 변경된 원처분 해서 2천만 원, 그쵸? 2천만 원으로 이렇게 원처분을 변경한 원처분, 변경된 원처분으로 소외 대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음 2번에서 우리가 그 행정소송법 제4조 1의 변경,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일부 취소의 법리죠. 이게 소극적 변경이냐 적극적 변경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판례는 소극적 변경이다. 그렇죠? 여기서 얘기하는 변경은 소극적 변경에 해당한다. 그렇죠? 일부 취소 판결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부 취소 판결에 대해서는 자, 외형상 하나의 처분이라도 가분성이 있고 일부 분리가 가능하다 그러면 일부 취소가 가능하고, 재량행위의 경우에는 일부 취소는 부정되고, 그렇죠? 기속행위의 경우는 일부 취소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례의 경우에도 이 기속행위인 경우에 있어서 조세 부과 처분과 같이 가분성이나 특정성이 있는 경우는 일부 취소가 가능하고, 재량행위인 과징금 부과 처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것이 특정하거나 가분될 수가 없기 때문에 전부 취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안의 경우 과징금 부과 처분에 대해서는 그 재량적 처분으로서, 그렇죠? 이것은 일부 취소가 될 수 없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15페이지에서 우리 그 대토보상은 요거는 이제 규정을 여러분들이 좀 잘 숙지해 두시면 되는데요. 취지를 여러분들이 잘 외우셔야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대토보상은요. 대토보상이 이제 취지 이거를 잘 써야 돼요. 취지는 개발 혜택에 대한 공유, 그렇죠? 공유와 플러스 두 가지가 있어요. 주민 재정착. 자, 주민 재정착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자, 요 부분을 대토보상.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상금 받아서 인근 토지를 대토한다 이런 그 우리가 일반인들이 쓰는 대토와 달리 우리 시험에 있는 대토보상은 총 보상금에서 현금 보상 빼고 그 다음에 채권 보상 빼고 나머지 조성된 토지로 준다. 이게 바로 대토보상의 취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보상법 63조에 있는 대토보상의 그 기본적인 내용들 여기 적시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잘 좀 숙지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116페이지에서 우리가 집행정지, 그쵸? 우리가 감정평가사 등록 갱신의 경우에 우리가 5년에 한 번씩 갱신하죠. 주기적 점검을 통해서 감정평가 제도의 신뢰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등록 갱신 제도를 두고 있는데, 자, 요 등록갱신을 거부했을 때 이게 집행정지가 되겠느냐? 이런 이제 문제가 되겠죠. 자, 집행정지는 행정소송법 제23조.
그래서 보통은 취소소송의 제기는 처분의 효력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 그렇죠? 개처고선 긴공번 해가지고 우리가 두 문자 따고 외우고 있죠. 그래서 절차 속행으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예방한다거나 긴급한 필요 뭐 이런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그렇죠? 본안 판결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당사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집행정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출제된 문제의 그 채점 강평에 보면은요, 적극적 요건과 소극적 요건 나눠 써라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본안 소송이 적법하게 계속 중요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정지 대상인 처분이 존재해야 되고, 거부 처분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다고 그랬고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그 다음에 긴급한 필요, 이게 네 가지가 우리가 적극적 요건입니다. 당사자가 주장 소명해야 되고요. 소극적 요건, 집행정지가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이 없을 것. 두 번째, 본안 청구와 이유 없이 명백하지 않을 것. 그렇죠? 요거는 행정청에서 주장 소명해야 되는 소극적 요건에 해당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 거부 처분에 대해서 집행정지가 가능하겠느냐, 요거에 대해서는 판례는 이제 부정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등록 갱신의 경우에 있어서 이 그 집행정지를 인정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그 기득권이 유지되기 때문에 당사자가 계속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등록 갱신에 대한 효력이 없어져 버리게 되면 그 당사자가 평가를 해서 평가서를 발송하게 되면 이게 효력이 없게 되기 때문에 집행정지의 실익이 있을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런 법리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7페이지 스터디 암기장에서 요 문제는요, 우리가 과거에는 과수원을 통해서 농지법 개정이 돼서요, 과수원에서 전답으로 바꾸면은 불법 형질 변경이 있는데, 농지법이 개정이 돼서 지금은 과수원에서 전에서 답으로, 답에서 전을, 전에서 과수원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불법 형질 변경이 아니다. 그런 내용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토지 건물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는 우리가 헌법 제23조 법률에 따라 정당한 보상을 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보상 법률주의를 채택하고 있고요. 그 평가에 있어서 토지 보상은 70조, 지장물의 경우에는 75조, 75조의 2 이렇게 해가지고요. 건축물 등 지장물에 대해서는 법정평가를 규율을 하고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토지 보상은 공시지가 기준을 보상을 원칙으로 하면서 현황평가 원칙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무허가 불법 형질 변경의 경우에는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24조에 따라서 무허가 또는 토지 형질 변경 당시 변경될 당시의 이용사항을 상정하여 평가하도록 해서 어떻게 돼요? 불법에 따른 어떤 개발이익을, 그쵸? 향유할 수 없도록 이렇게 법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농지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전용이 가능해서요. 그렇죠? 불법 형질변경에 해당되지 않고, 그래서 과수원에서 만약에 전으로 바꿨다 하더라도 현황인 전으로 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황이 건축물 부지가 있는 경우에 주택을 허가받았다 그러면 이제 그 허가받은 대로 하면 되지만, 만약에 용도변경이나 증축에 대해서 무허가인 경우에는, 그쵸? 이걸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겠고, 지장물의 경우에는 우리 토지보상법 75조에 따라 이전비 보상이 원칙입니다. 다만 이제 이전이 불가능한 경우라든지 이전비가 물건의 가격을 초과하는 경우는 물건의 가격을 보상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있죠. 자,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는 시행규칙 33조 2항에 따라 건축물의 가격은 원가법으로 평가하지만 주거용의 경우에는 거래사례 비교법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큰 금액으로 하도록 한다. 자, 무허가건축물 보상 대상은 토지보상법 제25조에 따라 사업인정고시를 기준으로 보상 대상을 판단하면 됩니다. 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이 보상에 대한 내용을 검토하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최근에 나온 판례에서는 보상계획 공고할 당시에 지장물을 손실보상만을 받을 목적으로 설치했다 하면은 최근 판례에서는 그에 대한 보상을 하면 안 된다라는 판례가 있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9페이지 우리가 뭐 하도 많이 공부하는 2003도 1684 요거죠. 협의의 소익. 권리보호의 필요라고 하죠. 향후에 가중처벌을 받을 전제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보통은 우리가 종전에는 대통령령에 있는 별표에 대해서는 법규성이 있고 이에 대한 협의소익이 있다 이렇게 봤고요. 시행규칙에 있는 별표에 대해서는 법규성이 없고, 그쵸? 그 다음에 협의소익이 없다는 것이 종전에 전합적 판결했는데 최근 2003도 1684에서는 시행규칙에 있는 별표라 하더라도 향후에 가중처벌을 받을 전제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그쵸? 법규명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향후에 가중처벌의 전제요건, 그쵸? 당사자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협의의 소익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9페이지에는 협의의 소익, 그래서 이거는 권리보호의 필요라고도 하고요. 원고적격과 구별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협의의 소익이라는 게 소원해간 이렇게 외우죠. 처분의 효력이 소멸한 경우, 그 다음에 원상회복 불가능한 경우, 그 다음에 권익침해가 해소된 경우, 그 다음에 보다 간이한 구제 방법이 있는 경우에는 협의 소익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예외적으로 그 120페이지 넘겨보시면 2003도 1684에서 해당 처분이 장래 제재적 처분의 가중요건 또는 전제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제재기간이 지나 효력이 소멸되었다 하더라도, 그쵸? 이를 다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타당하다.
종전에는 판례가 법규명령인지 여부에 따라 협의소역이 갈렸는데 지금 전합제 판결에서는 법규명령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향후에 가중처벌을 받을 전제요건이 되는 경우에는 협의소역 인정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별개 의견에서는 불용인 시행규칙에 있는 별표도 법규성을 인정하는 토대 하에서 다수 의견에 찬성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지금까지 한 5번 정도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숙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21페이지에서 이제 부관인데요. 우리 시험에서 13회, 20회에 두 번 출제가 됐습니다. 한 번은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사업인정과 기부채납 이렇게 한 번 나왔고요. 또 한 번은 이제 창고에 대한 그 철거 조건 이렇게 해서 부담으로 다 두 번 다 출제가 됐고, 13회 때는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 독립취소 가능성, 그 다음에 위법성 검토 세 가지 쟁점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출제된 것은 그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만 나왔습니다. 자, 121페이지. 자, 사업인정과 기부채납. 그래서 사업인정은 우리가 대표적인 재량행위로서의 처분이고요. 그 다음에 부관을 쓸 때는 행정기본법 제17조에 부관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주된 행정에 부과되는 종된 규율. 그래서 그 범위가 좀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그 붙은 최근에 그 개정된 그런 내용에서는 상세하게 이제 부관의 행정기본법 17조에서는 이제 부관의 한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세히 규율을 해놨으니까 법 조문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여기서 사업인정에 부과되는 기부채납 부관에 대해서는 별도의 부담에 해당한다. 즉 주된 행정에 부과해서 상대방에게 자기, 부작위, 급부, 수인 의무를 부과하는 부관을 우리가 부담이라고 하는데요. 해당 사안에서는 기부채납에 대한 것으로 급부를 명하는 부관이기 때문에 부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관의 위법성 판단할 때는요, 어떻게 돼요? 행정기본법 제13조의 부당결부금지 원칙과 10조에 있는 행정법 1번 원칙 중에서 비리의 원칙 가지고 판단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실질적 관련성에 대해서는 자, 원인적 관련성과 목적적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적 관련성은 뭐예요? 그 인과관계를 따지는 거고요. 목적적 관련성은 수권 범위 내이냐 이걸 따지는 건데, 그렇죠? 해당 사안에서는 이러한 실질적 관련성 없이, 그렇죠? 해당 사업 인정에 따른 기부채납 부관에 대해서는 이 부당결부 금지 원칙에 따라서 실질적 관련성이 없는 것을 붙였다 해가지고 결국은 부당결부 금지 원칙 위반에 따른, 그렇죠? 위법성이 인정되는데 중대 명백설에 따라 이제 취소 사유로 논리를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은 소송 요건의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부관의 독립취소 가능성은 본안 판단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관의 독립쟁송 가능성, 학설이 여러 개 있는데 판례를 위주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부담의 경우 독자적 행정처분으로서 독립쟁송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판례도 부담에 대해서는 독립쟁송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서 진정 일부 취소 소송에 의해서 하면 된다라는 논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관의 독립 취소 가능성은, 자, 이게 이제 본안에 들어왔습니다. 소송 요건이 돼서 본안에 들어왔는데 부관만 딱 떼가지고 취소를 시킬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판례는 부진정 일부 취소 소송의 형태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부담에 대해서만 진정 일부 취소, 그래서 부담에 대해서만 독립한 취소가 가능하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판례 위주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13회 때 한번 나오고 지금까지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왜 안 나오냐? 너무 이게 이제 행정법적으로 너무 나가가지고 실제 우리가 보상법규 3법에서는 사실은 조금 무리가 있는 그런 문제다 보니까 이런 것이 이제 출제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자, 123페이지에 있는 2009도 1051, 그렇죠? 딱 보자마자 기업 도시 개발 사업을 수행할 능력을 상실한 상태, 이거 보니까 2009도 1051 사업 시행자의 공익사업 수행력과 의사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사업 인정의 요건 4가지, 토지보상법 제4조 각호에 해당한다. 올해 1번 문제 얘기 나왔죠. 사업 인정의 요건. 다 공공필요. 우리 대법원 판례에 오면은 이 공공필요에 대해서 뭐예요? 우리 실질적 허용 요건이자 본질적 제한 요소면서 이 공공필요를 두 가지로 나눠서 공공성과 필요성으로 나눠가지고 헌재가 판결한 게 있습니다. 그것도 좀 외워두시고요. 자, 비례 원칙에 따라서 공공성을 판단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의 공익사업 수행력과 의사가 있어야 된다. 당시에 2009도 1051은 골프 연습장 사건이었고 2017도 71031은 풍납토성 사건이었는데 결과가 달라요. 골프 연습장 사건은 사업 시행자의 공익사업 수행력과 의사가 없다 이렇게 본 거고, 풍납토성의 사건은 송파구청장에 의한 행위이기 때문에 보조금 받고 국고보조금 받은 다음에 채권 발행하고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사업 시행자의 공익사업 수행력과 의사가 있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으니까 두 판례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24페이지에서 결국 우리가 수용재결에 관련돼서 주체, 절차, 형식, 내용이 있는데 이게 짧은 버전으로는 이제 맨 밑에 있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내용적으로는 이런 그 컨셉으로다가 논리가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행정행위의 성립요건 네 가지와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결국은 사업 인정의 요건이 수용재결까지 계속해서 유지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업 시행자의 공익사업 수행력과 의사가 사업인정 받을 때뿐만 아니라 수용재결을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그것이 유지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2009도 1051은 사업인정을 취소한 게 아니라 수용재결 취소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2009도 1051 판결은 판결요지 1, 2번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눈 감고도 딸딸딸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125페이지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